배우 김용임의 남편 남일우 씨가 향년 팔십육 세로 세상을 떠났습니다. 빈소는 서울 아산병원 장례식장에 마련됐으며 배우인 아내 김용임, 아들 남성진, 며느리 김지영 등 가족들이 상주에 이름을 올렸는데요. 소식을 듣고 김지영은 다급히 장례식장을 찾아왔는데 김용림은 보자마자 왜 왔어? 얼른 가라고 돌려보내려 하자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깜짝 놀랐다고 하는데요. 방송에 나와서는 다정하게 며느리를 챙기던 김용림은 왜 장례식장을 찾아온 김지영을 그냥 가라며 돌려보내려 했는지 안타까운 사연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나이를 잊은 채 꾸준히 연기 활동을 이어오던 남일우는 지난해 촬영장으로 이동하던 중에 넘어지면서 고관절 부상을 입어 당시 수술 후 석 달간 병원에 입원했고 이후에 무사히 회복되었다고 전해지기도 했지만 갑작스럽게 별세 소식이 전해지며 많은 이들을 안타깝게 하고 있습니다. 김용림은 여러 상황을 고려해 주변에 알리지 않고 가족들끼리 조용히 장례를 치르려고 했으나